강남 삼 구는 신고가 행진, 그런데 다른 동네는 구월에 분양하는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괜찮나? 요즘 이런 기사들 많이 보셨을 겁니다. 최근에 서울 중랑구 상봉동 부동산 시장은 어떤가요? 좀 오른다는 느낌이 드시나요? 솔직하게 오르는 느낌 안 오실 겁니다. 왜냐면 서울 안에 비싼 동네들이 워낙 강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인데 사실 오르긴 올랐습니다. 이건 개별 단지를 봐도 지수를 봐도 상승으로 나옵니다. 그래서 상봉동 집값도 앞으로 더 오를 걸로 보여지는데 이런 상황에서 상봉동의 아파트 분양 소식이 떴습니다. 바로 앞에서 보셨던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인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분양가가 저렴했으면 좋으련만 아쉽게도 비싸게 느껴진다는 점인데요. 분양가를 보시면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 저층은 십삼억 초반대에서 고층은 십삼억 팔천만 원대로 고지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발코니 확장비 이천만 원이 더 필요하고 추가로 시스템 에어컨이나 여러 옵션들 추가하신다면 사에서 오천만 원까지도 생각하셔야 하는데 그러면 십사억, 십오억 정도의 돈이 들어갑니다. 사실 상봉동에서 이 정도 가격이 부담이 되실 건 당연하다고 보고 그래서 이건 분양 대참사다, 이건 절대 사지 마라는 말도 나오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선생님은 여기 상봉 센트럴 아이파크 어떻게 보시나요? 저희도 솔직히 가격이 저렴하다곤 보지 않습니다만 결국에는 완판은 될 거라고 이야기하는데 왜냐면 지금 부동산 시장 흐름이 위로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안타깝지만 그럴 수밖에 없다고 보는데 가장 큰 이유가 서울 전체적으로 전월세 물건이 빠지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듯 작은 파동은 있지만 큰 흐름은 물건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인지 가격도 오름폭이 심상치 않은데요. 이게 당연한 게 서울 전체적으로 골고루 신축 입주가 많다면 가격은 안정화가 될 텐데 그럴 수 있는 구조가 아닙니다. 서울 공급은 올해 사만 가구 입주 지나면 내년부터 십분의 일 토막이 납니다. 화면에 그래프 보이시듯 심각한데요. 그래서 앞으로 집값은 큰 틀에서 더 오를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리는데 네? 더 센 규제 나올 거라 이번엔 정말 끝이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천구백구십육 년 삼월에 입주한 엘지 쌍용 아파트 전용 육십팔 제곱미터 거래 내역을 보시면 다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역대급 육이칠 규제가 나온 직후에도 올랐기 때문인데 여기가 칠월에는 육억으로 무게중심이 옮겨져 왔고 팔월, 구월 점점 위로 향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구월 이십이일 육억 팔백 거래도 보이시죠? 호가도 찾아보시면 수리가 돼 있는 물건들은 육억 중반 수준 가격에 나와 있고 저층 물건들은 오억 후반에 나오고 있습니다. 호가는 원래 높게 나와서 조정이 되는 점을 감안해도 가격은 올라가고 있는데 이 단지 집값 흐름 어떻게 보세요? 사실 지금 상봉동이 떨어지고 있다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상봉동이 속한 서울 중랑구의 지표도 위로 향하고 있기 때문인데 현실을 정확히 보셨으면 좋겠는데 중랑구의 케이비 매매 지수를 보시면 전주 대비 영 점 영육이 퍼센트 올랐고 전세 지수도 찾아보시면 전주 대비 영 점 일사오 퍼센트 올랐다고 나옵니다. 사실 전세가 이 정도 상승이라면 엄청 심각합니다. 왜냐면 전세 거래 안에는 갱신거래도 끼어 있기 때문인데 중랑구 전체가 이 상황이라 상봉동의 흐름도 크게 다르진 않습니다. 왜 이럴까요? 지금 규제 때문에 불안해서 전월세로 수요가 몰려서 가격이 더 오를까요? 강남, 서초, 용산은 토허제 연장이 되었는데도 신고가 빵빵 나오고 있는데 중랑구는 매매 지수가 뭔가 애매합니다.
그래서 상봉동 절대 사지 말라고 이야기 많은 전문가분들이 하시곤 하는데 사실 저희는 상봉동도 오르긴 할 것 같습니다. 왜냐면 수요가 몰릴 수밖에 없는 환경과 시장 분위기 때문인데, 네? 그냥 일시적인 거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근데 이 단지도 보시면 이야기가 달라지실 수 있는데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벌 것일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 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삼 년 팔월 준공된 상봉동의 인기단지 상봉 태영데시앙 매매거래를 보시면 구월 팔일에 전용 팔십사, 천사백칠 동 이십일 층 물건이 팔억 육천사백에 계약이 되었고 팔월 삼십일에는 천사백팔 동 십일 층 물건이 팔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유월에 거래된 가격보다 구월에 거래된 가격은 평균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으로 보이는데 가격을 보정해보면 제 눈에는 두세 달 동안 천만 원 정도 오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일 점 오 퍼센트 정도인데 이걸 한 주로 나누면 영 점 일 퍼센트 정도 되는데 앞에서 보셨던 서울 중랑구의 매매지수 상승분보다 더 올랐습니다. 그리고 전세를 보시면 구월 십삼일에 천사백사 동 십 층 물건이 사억 칠천이백오십만 원에 계약이 되었고 유월 십칠일에는 오억 오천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오월에 거래가 많이 되었지만 갱신거래를 제외하고도 가격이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사실 상봉동이 서울 중심지에서 거리가 제법 있어서 비교적 덜 선호되는 단지라는 점도 꼭 감안하셔야 하는데 선생님은 이런 상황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어떤 분은 이 데이터를 보면서 어? 매매가 너무 비싸네? 그냥 기다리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그래도 오래오래 살 곳이니까 그냥 매수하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 사실 월세를 살면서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렇게 있다가 언제가 되었든 한 번은 또 흔들릴 텐데 그때 반값이 나면 입지 좋은 신축으로 잡으면 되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서울에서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고 관심 있으신 단지의 현재 가격이 감당이 되시는 분은 상봉동 매수하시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봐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지금 시장이 조금씩 규제의 충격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상봉동은 앞에서도 보셨지만 가격이 오르는 단지 제법 나오고 있고 상봉동보다 상급지 기준으로는 거의 대부분이 올랐습니다. 전체적으로는 팔월을 시작하면서부터 거래가 늘어나고 있고 구월부터는 일부 지역은 신고가가 터지고 있습니다. 특히 상봉동도 거래가 잠깐 주춤했던 거지 거래된 가격이 엄청 떨어지진 않았고 호가가 높은 상태에서 약간 조정이 되고 있었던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이번 규제에도 큰 영향을 받지 않고 원래 가려던 방향대로 갈 거라고 보는데 참고로 놓치지 마셔야 할 건 상봉동보다 상급지인 강남, 서초권 인기 단지들은 여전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 신고가도 나오고 있고 호가는 상상 초월 수준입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서 가성비 단지 찾겠다고요? 아직까지 덜 오른 단지가 더 오를 것 같다고요? 죄송하지만 그게 맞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럼에도 인기 지역으로 잡으셔라, 상봉동보다 더 괜찮은 동네 가실 수 있으면 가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현재 대출 규제가 들어왔으니까 상봉동이 마지노선이라면 조정이 되는 물건들이 있다면 잡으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여기서 쭉 살다 보면 결국에는 오를 거거든요. 네? 소설 쓰지 말라고요? 죄송합니다. 돈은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도 주식도 오르기도 내리기도 하는 건데요. 근데 결국 왔다 갔다 하면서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돈이 몰리기도 하고 빠지기도 하니까 등락이 있는 건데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서울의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서울을 포함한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가성비도 좋은 상봉동 아파트도 나쁘지 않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서울 중랑구 상봉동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